저기 저 나무가 실버 크라운이라오.
저 나무가 바로 실버 크라운이라는 나무야. 어떤 상처받은 전사들도 저곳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대. 우리 같은 마창사들도 구원받을 수 있을까?
제국의 투기장. 한때 일부 귀족들만의 전유물이었던 투기장은 황제에 의해 일반인들에게 공개되었다. 황제는 막대한 상금과 명예를 약속하여 검은 뱃속을 채우려는 모험가들과 귀족들의 전투 노예를 투기장으로 끌어들였다. 투기장의 우승자는 전투 노예인 마창사라도 제국군의 간부가 될 수도 있었고 부와 명예, 자유를 거머쥘 수 있었다.
콜로세움 우승자가 부와 명예를 버리고 떠나는 건 마창사 녀석들밖에 없을 거야.
네가 그토록 바라던 곳이다. 편히 쉬어라.